네, 오늘은 심방빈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이제 심방세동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병원에서 심방빈맥이라고 진단을 받고 현재 약물 치료 이런 걸 받고 계신 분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심방빈맥의 이제 심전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맥박수가 상당히 빠릅니다. 약 한 일 분에 백오십 번 정도 뛰는 심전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심방빈맥에서 느껴지는 증상은 심방세동과 달리 맥박수가 상당히 빠르고 규칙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심방세동과 거의 유사한 증상이지만 심방빈맥의 경우에는 비교적 맥박이 규칙적으로 뛰는 것이 심방세동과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심방빈맥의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빨리 뛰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맥이 뛰다가 갑자기 심방빈맥이 발생하면 순간적으로 맥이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맥박이 뭐 백오십에서 이백까지 올라가는데 이런 게 오래 가지는 않고 뭐 일, 이 분, 길면은 이삼십, 이삼십 분 안에 보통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일 분 내 또는 삼십 초 내에 두근거림이 있다가 갑자기 없어지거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것을 비지속성 심방빈맥 이렇게 얘기하고요. 요거를 삼십 초에서 일 분 이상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 그럼 이제 지속성 심방빈맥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주로 얘기하시는 것 중에서 심방빈맥을 느끼는 경우에 수초씩 짧게 짧게 막 두근거리다가 또 확 좋아지고 막 두근거리다가 확 좋아지고 이런 것이 반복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심방세동처럼 하루 종일 또는 일주일, 이주일 정도 계속적으로 두근거리는 경우에는 오히려 증상이 줄어들고 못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짧게 짧게 수초씩 빈맥이 발생을 하면 이게 더 오히려 불편하고 불안감을 가중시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다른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심방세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심방세동은 심장에 있는 심방이라는 곳에서 심, 심장을 뛰게 만드는 신호가 사방에서 많이 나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사방에서 신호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신호들이 언제 심실로 전달이 돼서 맥이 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맥이 빠르게 뛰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천천히 뛰게 되는 경우 있고요. 그런데 이제 단 이제 사방에서 불규칙하게 맥이 나오다 보니까 맥박 자체가 상당히 불규칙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혈전증의 위험이 있는 거죠. 하지만 왼쪽에 있는 경우처럼 심, 심방빈맥의 경우에는 심장 내에서 이제 신호를 만드는 세포들이 사방에 있는 것이 아니라 특정 한 부분에서 한 군데, 두 군데에서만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막 박동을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맥이 빨라졌다가 또 그 발작이 없어지면 또 정상적으로 맥이 돌아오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비정상적인 세포가 심방세동과는 달리 한 군데 또는 두 군데만 있기 때문에 비교적 규칙적으로 맥박이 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게 이제 논문에 나와 있는 대표적인 그림인데 영어로 된 거는 굳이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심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까만 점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뭐냐면 심방 빈맥을 유발하는 이런 세포들이 주로 많이 생기는 위치를 점을 찍어 놓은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심장의 오른쪽 위쪽에 점이 상당히 많이 찍혀 있죠. 여기에 제일 많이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심장의 가운데 부분 여기에서도 비교적 요 심방 빈맥이 많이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아, 오른쪽의 가운데 요 격벽 여기에서도 이제 심방 빈맥을 만드는 그런 비정상적인 세포들이 많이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물 치료가 우선적이기는 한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심방 빈맥의 경우에는 심방세동과는 달리 어떤 혈전증을 발생하는 율을 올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혈전제를 복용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제 빈맥으로 인해서 자꾸 불편하게 이제 생활이 어렵다라고 하면 이제 약물 치료를 보통 하긴 합니다. 근데 이때 사용하는 약물은 보통 심방세동에서 쓰게 되는 부정맥약과 거의 유사한 약을 쓰십니다. 그래서 환자분들도 세동과 빈맥을 조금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요 첫 번째입니다. 혈전제를 굳이 복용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 본다면 심방세동보다는 조금 경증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증상은 오히려 자주 짧게 나타나기 때문에 더 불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을 복용하거나 했을 때에도 이런 빈맥이 자꾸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보통 이제 시술을 하시게 되고, 시술 같은 경우에는 심방세동과 달리 한 포인트, 두 포인트 정도에서 특정 위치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술의 성공률도 심방세동보다는 비교적 높습니다. 그래서 한 뭐 구십 퍼센트 정도 잡고 있고요. 하지만 아까 보여드린 그림처럼 어떤 예상치 못한 비특이적인 위치에서 나오는 경우에는 시술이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좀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방빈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빈맥은 심방세동과 거의 유사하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은 혈전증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면에 있어서는 조금 더 경증이지만 증상이 짧고 자주 그리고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오히려 심방세동보다 더 힘들어하는 분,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를 적절히 하시고, 얼마 전에도 요 심방빈맥으로 이제 저희 기관에서 시술하신 분이 계신데 약물 치료에 잘 안 듣는 경우에는 이렇게 시술적인 방법으로 <clears throat> 시술을 하시고 이제 치료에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